반갑습니다. 이태백입니다. 오늘은 게발과 다이아몬드. 자, 게발과 다이아몬드 하는 이유는, 자, 물론 개인기도 있지만도 내 몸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내 중심 이동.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냐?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게 다이아몬드입니다. 자, 좌로 우로 내 몸 중심 이동을 하기 위한 방법이고, 이렇게 함으로써 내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나, 다이아몬드를? 자, 앞에 상대방이 있습니다. 자, 왼발로 스타트. 돌고 나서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상대방 여기 있죠. 제가 갈매기 쓰는 이유가요, 항상 갈매기로 빠지고 걸어 놓으면 됩니다. 자, 갈매기가 안 빠졌을 때, 이 상태입니다. 비빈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놔도 됩니다. 자, 걷는 발입니다. 여기서 맛을 낼 수 있는 발이 또 있습니다. 자, 뭐가 있냐? 자, 이런 식으로 돌아도 되고, 자, 맞는 발 같습니다. 자, 내가 여기 왔을 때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오른발에 나와도 됩니다. 자, 이게 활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게발. 게발은 우리가 봤을 때 분명히 또 똑같이 돌아섭니다. 자, 전부 다 다이아몬드나 게발은 왼발 오른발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나 쓰면 됩니다. 자, 저는 지금 오른발 쓰겠습니다. 자, 돌아섰습니다. 그죠? 그럼 내가 다음 발을 만들기 장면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저는 요 갈매기를 쓰고 써가지고 갈매기를 쓰고 쓰면서 이 발을 돌립니다. 왜 돌리느냐? 자리 차려져 있고 이렇게 하니까 멋이 있고 맛을 내더라고요. 자, 돌리는 거지. 자, 보십시오. 여기 와가지고 돌립니다. 그럼 이 방향이죠. 항상 그 자리입니다. 넷, 다섯, 여섯, 둘 또 돌립니다. 넷, 다섯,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둘. 자, 연속으로 앞에 가보겠습니다. 자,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자, 연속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양발 다 써도 됩니다. 어느 방향부터 시작하는 관계가 없습니다.
자, 보셨죠? 지금 평균적으로 게발하신 분들이 많이 빠졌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 내 이 발에 걸립니다. 이 걸리니까 앞으로 나가거든요. 앞으로 나가죠. 근데 내가 발을 회전을 줬을 때는 옆으로 나갑니다. 그 자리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앞으로 안 가고 조금 뒤로 가고 싶다. 그럼 회전을 더 많이 주시면은 옆으로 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장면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봤을 때 게발을 모양을 내야, 모든 춤이든지 모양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래가지고 그래도 모양은 나죠. 그런데 위치가 많이 간다 그거죠. 그래서 저는 돌리는 편입니다. 돌리고 멋을 냅니다. 자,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따닥을 쳐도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제가 뒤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와 게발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죽어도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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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잊어. 바람에 실려 입술에 맴도는 이 가슴에
자, 따닥하고 섞어 보여드렸죠? 제가 자꾸 앞으로 가네요. 체공으로. 체공과 구름 섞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발들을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이아몬드 이 발을 했을 때 이 다이아몬드가 최고 저는 기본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다이아몬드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활용하기 좋겠죠. 이 다이아몬드 뭣도 있습니다. 자, 게발 다이아몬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항상 따닥, 양따닥입니다. 때리는 발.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는 발.
나를 사라지는 나를 나는 내 마음 기억조차 알 수가 없고 나를 데려다 그 빈
체인지.
돌아가는
앞에서.
길을 나를 내려줘. 나는 데려가는
제가 여러분에게 춤을 때리는, 제가 영상에서는 때리면 보기 좋더라고요. 근데 실제는 잘 안 때립니다. 왜냐면은 저 가볍게 놓고 묵직한 느낌 주기 위해서. 그런데 영상에서는
떠나자 기주개로
때려야지만이 느낌이 나더라고요.
나와 함께 가는 거야. 지는 파도 자꾸만 기주개로 그대 손을 잡아라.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
자, 다음 편에는 제가 딸랑이도 종류가 많습니다. 딸랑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딸랑이는 제가 예전부터 아파할 때 보여드렸는데 이 카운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몸 쓰는 게 쉽지가 않아가지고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딸랑이 무엇이냐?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러고 차차차 딸랑이도 있고 많습니다. 자, 다음 편 기대하시고 딸랑이 다음 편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태백입니다.